아, 잠깐만요. 쉽지 않네? 진짜 물리적으로 울렁거려서 버티기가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조송님. 저는 지금 2살 연상 여자친구랑 100일 조금 넘게 연애 중인 24살입니다. 마의 100일이라니까. 사실 제 이야기는 막 파국 이런 내용은 아닌데 진짜 이젠 친구들한테도 창피해서 도움을 받고자 남겨요. 일단 여자친구는 저를 처음 보자마자 반했다며 되게 적극적으로 다가왔고 저도 그런 여자친구에게 설레서 연애를 시작했더라죠. 적극적인 사람 최고야. 근데 제가 특히 설렜던 부분이 여자친구가 좀 말을 되게 예쁘게 하더라고요. 말 예쁘게 하는 사람은 결혼해야 돼요. 예를 들면 아, 오늘 저녁까지 알바하는 건 너무 바쁘다. 힘들어 라고 말했더니 많이 힘들지? 하지만 힘든 그 시간을 보내는 너는 청춘 사용 방법을 아는 사람 같아. 자기의 모든 것이 청춘일지도. <laughs> 아우, 귀엽네요. 남들보다 조금 더 감성적인 사람이라고 하죠. 아니, 지금 <laughs> 벌써부터 못 견뎌하면 어떡해. 엥, 뭐야. 갑자기 감동이잖아. 청춘이라니. 당신의 청춘에 저를 태워주셔서 감사할 따름이죠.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이런 식의 응원을 한다거나 오늘은 내가 죽었다가 다시 태어난 날이야. 어? 갑자기? 너를 만나고 나서 죽었던 심장이 다시 뛰니까. 아, 근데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세상에 온갖 예쁜 말들을 다 해주고 싶은 마음이었을 거 아니야. 날씨가 아직도 춥네. 봄 빨리 왔으면 좋겠다. 나는 안 추운데? 봄 같아. 엥? 아직 1월달이야. 봄은 3, 4월부터 아닌가? 그대가 내뱉는 따뜻한 사랑에 녹아내려서 난 이미 봄인걸. 저라면 벌써 항마력 딸렸겠네요. 아니 근데 낭만 좀인 거죠. 포장 중. 이런 식으로 뜬금없이 멘트를 날리거나 럽스타 계정에 하루에 한두 개씩 꼭 글을 올려줬고 이건 좋은데? 하루에 한두 개씩이나 올려줬어? 감동이잖아. 솔직히 좀 오글거렸지만 사랑받는 기분도 들었기에 그냥 좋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 달 정도까지는요. 저희도 어느 커플과 다름없이 사소한 걸로 첫 싸움을 하게 됐었는데 싸우고 난 뒤 여자친구가 올린 럽스타는 사소하지 않았죠. 싸우고 나서도 감성에 젖는구나. 됐네? 우리는 낮에 싸우고 서로 연락을 5시간 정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럽스타에 글이 올라오더라고요. 너의 찡그린 표정이 날 할퀸다. 세상의 어두움이... 이건 진짜 뭐예요? 아, 잠깐만요. 쉽지 않네? 몰입해, 몰입해. 너의 찡그린 표정이... 아, 왜 그래요 나한테? 세상의 어두움이 너의 표정을 만들었을까? 너의 싸늘한 눈빛 하나에 심장이 꺼진다. 죽어가던 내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든 너가 이렇게 내 심장을 다시 멈추게 만든다. 내가 눈물이 나지 않는 이유는 아씨, 아마 심장이 멈춰가고 있어서. 이렇게 세상에 어두움이 되는 걸까? 오치 어게인. 그대여, 더 큰 어둠이 되기 전에 여기서 날 구해줘.
아, 이게 무슨 뜻이야? 이거 해석해보고 싶어. 이게 무슨 의미야? 슬프다 이런 감정을 표현하는 거네요? 그쵸? 저는 진짜 처음 해보고 잘못 본 줄 알았어요. 중2병이 제 나이에 오는 것도 좋긴 한데 솔직히 싸운 이유도 약속 시간 지가 3번 연속 늦어서 제가 뭐라고 하면서 시작된 거거든요. 싸움도 안 컸어요. 그냥 미안하다고 안 그러겠다고 하면 끝날 일이었는데 변명만 하고 사과 안 해서 길어진 거였거든요. 이거 말고도 싸우기만 하면 자꾸 럽스타에 자작시를 올리는 거예요. 당신을 찾으러 모험을 떠납니다. 당신은 나에게 모질었지만 나에게 당신은 모든 것이니까. 우주의 빛을 훔쳐서 내 눈앞이 컴컴해지더라도. 아, 아기새 같은 당신에게 줄 수만 있다면 나름 행복한 삶일지도. 아니, 뭔 내용이에요 이게? 비트 넣어서 랩처럼 읽어달라고요? 중2병은 저분이 오셨는데 왜 흑역사는 제가 <laughs> 만들죠? 사연자분 혹시 아기새 같은 스타일? 저를 피앙새라고 불러요. 피앙새요? 저는 여미새 할래요. 저도요. 우리 그러면 피앙새 씨 여기다가 두고 다시 사연으로 가볼게요. 이건 여친이 지가 잘못하고 사과를 잘 안 하고 이상한 말만 해서 제가 연락을 2시간 정도 안 받으니까 쓴 글이에요. 와중에 라임 맞춘 게 진짜 킹받더라고요. 아, 라임이 있었어? 당신을 찾으러 모험을 떠납니다. 당신은 나에게 모질었지만 나에게 당신은 모든 것이니까. 약간 도치씨 같은 거네요. Like 도치. 오늘도 담배를 말아 불을 붙이고 태운다. 담배를 말며 내 불안과 걱정을 같이 넣어서 그런지 쓰디 쓰다. 어쩌겠는가? 희망을 사랑한 벌이겠지. 벌이 아닌 별이 되고 싶던 나는 오늘도 이렇게 담배를 태운다. 참고로 여자친구는 비흡연자입니다. 되도록이면 라이브 챙겨보려 하는데 진짜 물리적으로 울렁거려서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 정도예요? 어둠의 자식인 내가 그대의 빛으로 간다. 아니 뭐 어둠의 자식이에요. 아니 뭐 어둠의 자식이에요. 아니 어둠의 자식인 내가 어둠을 그대에게 옮지 않게 내가 도망가야 할까? 혹시 정답을 아니? 난 그대의 빛에 비쳐서 그대 빼고는 생각을 할 수 없어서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가 됐다고. 그러니 전부 그대 탓이야. 아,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초콜릿도 사탕도 달지 않아. 이제 너의 사랑을 알아버린 이상. 우주를 다 뒤져도 너의 사랑만큼 단 건 없으니까. 충치가 생길지도 몰라. 그건 너가 책임져. 그건 그냥 양치를 제대로 안 해서. 너의 사랑이 너무 달아서 이니까. 아, 이거 뭐예요 진짜? 이런 자작시를 싸우고 난 후에랑 그냥 사이좋은 날에 새벽 두세 시에 럽스타에 올리는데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저도 엄청 감성 타는 사람이라서 새벽에 술을 안 마셨는데도 감성 타서 술이 없어도 취할 수 있구나를 느꼈거든요. 근데 저보다 좀 더 심하신 것 같아요. 원래는 친구들 몇 명도 팔로잉 해놨었는데 자꾸 저런 글 올려서 제가 그냥 비공개로 돌려버렸어요.
아니 너무 충격적인데? 친구들이 이걸 다 봤다는 거잖아. 피앙세 씨한테 쓴 글들을. 너무 수치스러운데요? 심지어 럽스타가 아니라도 카톡으로든 얼굴 보고든 오글거리는 말을 툭툭 내뱉거든요. 아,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이게 실제로 이런 사람이 존재한가요? 그만 그만. 너의 말에 심장이 아른거려. 너의 사랑스러움에 중독된 건가 봐. 너도 내 사랑에 취해 길을 잃었니? 그대와 내 사이를 방해하는 것들은 가차없이 부술 거야. 아, 결국 나의 심오함이 너마저 끌어들인 건가? 여자친구는 평범한 집안에서 자라 사랑받으면서 자랐고 일도 잘하고 있거든요. 도대체 왜 이렇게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연하도 아니고, 아, 연상이었지? 어린 나이가 아닌데 이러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딴 글 올리는 거 아니면 성격도 잘 맞고 잘해주고 진짜 좋은데 맨날 프사도 이상한 허세짤 그런 걸로 올리고 이상한 글도 써놓고 평소에 같이 잘 지내다가도 괴리감이 느껴지고 이거 못 고치는 걸까요? 친구들한테 한두 번 말해봤는데 저는 진지한데 그냥 놀리면서 웃기만 하고 사실 저도 창피해서 어디 물어보기도 좀 그래요. 고쳐지는 문제라면 고쳐볼 의향은 있는데 안 고쳐지는 문제라면 헤어지는 게 답일까요? 피앙세에 대해서 왜 그런 별명이 생겼는지 이유를 물어보면 얼마나 어마어마 오글거리는 말을 들을까 겁이 나서 묻기도 겁난다고 했는데 솔직히 궁금하긴 하다. 그대가 피앙세인 이유? 약혼자라는 의미인데 너와 인생을 약혼했으니까. 아, 근데 부럽기도 하다. 사실 요즘 시대가 조금 낭만적인 말들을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오그라든다는 표현을 자주 하니까 사람들이. 자기만의 세상이 있고 줏대 있게 밀고 나가는 게 멋있기도 해요. 솔직히 읽을 때 좀 괴롭기는 했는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한테 나로 인해 뭐 심장이 죽었다가 다시 뛴다 이러면 나는 좋아. 아니 저도 적당히 하면 좋은데 저게 대체 무슨 감성인지 모르겠어요. 계속 만나고 싶으시면 제 생각에는 싸울 때는 좀 이성적으로 행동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셔야 할 듯. 그거 외에 큰 문제가 있나? 둘만이 볼 수 있는 공간이라면 상관이 없다. 아, 일단 만나는 게 나을까요? 사랑하면? 저 말들은 안 사랑하는데. 한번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세요. 모든 사연의 답이 약간 이거긴 함. 해봤었는데 그대는 내 마음을 몰라. 그림자에 <laughs> 가려진 무슨 소설 주인공도 아니고 아, 자기만의 세상이 있나 봐요. 제가 피앙세 씨여도 약간의 정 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대화가 되지 않는다면 이별을 고려해야겠죠? 저는 저 세상을 진짜 이해하기 힘들어서. 그쵸. 그런 어플이 있으면 좀 추천해 줄 텐데. 라떼는요, 모씨라는 어플이 있어서 거기다가 막 사람들이 글 쓰고 그랬거든요. 여자친구랑 헤어졌다. 연락하지 마. 나 샵 시한부 샵.
3개월. 그런 글 엄청 많았거든요. 옛날에는요, 이런 상황이 오면 좀 일방적으로 둘 중 한 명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냥 서로한테 안 맞는 거다. 그분한테도 맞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두 사람은 인연이 아니었나 봐. 거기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럼에도 해볼 것인지. 아, 진지한 이야기를 하기가 좀 힘들어서 홍보를 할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얘기를 시도해보겠습니다. 시도해보고 혹시라도 후기 있으면 남겨주세요. 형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저런 감성을 이해해줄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동안의 파국사연이랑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요. 저 사람도 잘못된 건 아니다.